대현, 야 잠깐.
현자의 탑이 아주 쑥대밭이 됐다며?
야, 너 총 어디 갔어? 어! 옷에 꼈네?
안으로 들어오렴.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총이? 집어넣어봐. 오! 집어넣어봐, 빨리. 오! 일 분 남았다. 신규 아바타 오나? 뭐 올 수도 있죠. 아바타는 와야지. 오늘은 이거 아무것도 안 나와도 아바타는 나와야 돼요. 이거는 왜냐면 지금 도화가 다 접어버려 이러면. 기상술사 도화가들은 지금 이것만 기다리고 있거든. 자, 들어가 봅시다. 와우, 네로, 오! 뭐 코트가 나왔는데. 아, 근데 슈샤. 아, 거의 좀 일수꾼 아니냐? 야, 근데 역캐 거 잘 나왔다. 오, 슬레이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대헌 하나 사줘야겠다. 대헌은 괜찮을 것 같아. 무드 추가, 방명록 추가, 펫목장 젤리쿠키 교환 설치물 추가, 기타 개편사항 안내. 변경된 무드를 변경해라. 와, 오, 이거 생겼어요. 원정대 방명록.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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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빌헌터 건슬링어가 비전투 상태일 때 스탠스에 맞게 총을 수납하도록. 어머! 진짜 개 갓패치다. 와, 이게 나온다고? 아! 피브이피에서 서머너, 피닉스, 상급 소환사 피해량 이십 퍼센트 감소. 아니, 그 노돌리님 이거 쏠려고 서머너 키우신 거 아니에요? 이게 맞나?
역시 그는 파괴왕.
잉? 메모 기능이 됐는데요? 어, 뭐야 이거? 야, 진짜 미친다. 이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는. 월드맵에 메모되는 거. 자, 일단 대헌 쪽으로 가서 대헌, 야 잠깐.
현자의 탑이 아주 쑥대밭이 됐다며?
야, 너 총 어디 갔어? 어! 옷에 꼈네?
안으로 들어오렴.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총이? 안으로 들어오렴. 이야. 핸드건 잠깐 빼보자고. 집어넣어봐. 오! 집어넣어봐 빨리. 오! 강무, 아, 이것 때문에 강무를 할 수 없다.
대헌 상향 받았군요.
핸드건은 너프 먹었네.
오, 잠깐만, 야, 권총 졸라 멋있는데요? 오! <laughs> 자, 뭐야 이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어, 대원 개떡상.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어어, 야, 그래 맞다. 야, 영지에도 뭐 생겼다며.
결제 대기 중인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바쁘겠다 니네. 어, 방명록 생겼어. 하하, 제가 첫 번째입니다. 오, 이런 게 생겼는데요? 글 작성. 오, 글은 뭘로 남겨요? 이모티콘을 탭하라고요? 아, 이모티콘 해야 돼? 글자 입력 노란색이 있다고? 왜 안 보여? 위에 글자 입력 버튼? 아, 이거? 어. 오, 시장 생긴 거 한번 가봅시다. 시장. 야, 뭐야? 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무드가 있다고 했죠. 오? 어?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개쩐다. 야, 아니, 분위기 미쳤어. 봄에 야시장이니까. 야, 영지 갈아엎어야겠는데, 이거? 봄하고, 야, 이거 겨울은 뭐 눈이 온다고? 통합병원한 가면 겨울 들어와 있다고요? 와, 개쩐다. 오! 눈 오는데요? 와, 이게 저택에도 눈 쌓여져 있네. 야, 겨울 축제도 있네, 이거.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일단 사고 생각할게요. 사고 생각하겠습니다. 사고. 음. 와, 이게 겨울 축제네. 와, 이게 내 영지라고? 와, 여기 눈밭 봐. 지리는데요, 눈밭? 아, 왜 군대 생각, 아, 누가 여기서 군대 얘기를 합니까, 지금. 와, 여기 폭죽 터진다, 여기. 와. <laughs> 아, 진짜 지리네. 아바타는 뭐가 안 나왔네? 설치, 와. 졸라 귀여운데? 야, 이것도 있는데, 이거 뭐지? 그, 코, 코타츠? 쉣! 야, 야, 가습기 뭔데?
야, 노냐? 야, 니들이 뭘 한 게 있다고 힘이 없어 이렇게? 놀아 지금? 장난해? 니네는 오늘부터 이십사 시간이다. 야, 농장 하지마. 내가 할 거야. 내가 발로 뛸 테니까 니들은 오늘부터 뭐 하는 거야? 무조건 쿠키 캐는 거야. 알겠어?
아바타 패키지 개당 만 팔천 원? 싸네하고 세 개 샀더니 만 팔천 원에 삼 개씩이네요. 인벤에 선택 상자 아홉 개가 있어요.
What? 그렇게만 해준다고? 어, 야, 잠깐만. 진짜 세 개네요? 아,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이게 맞아요? 가격이? 에? 뭐야, 이거? 야, 그럼 세 캐릭한테 줄 수 있는 거야? 아, 아, 이렇게 해서 하나씩 사는 거라고? 아, 엄밀히 말하면 세 캐릭한테 줄 순 있는 거네. 줄 순 있네. 부위별로만 해서 그렇지. 쪼개서 주면은 가능하네. 그래, 이거지. 이 느낌이지. 야, 무기가 까만 걸로 하나 있어야겠는데? 염색부터 좀 하고 이거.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바로 컷. 와, 이거 총 뒤에 달려있는 거 이거 진짜 이거 이게 뭔 일이래? 어, 대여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와, 근데 야, 야, 뒤에 총 달려있으니까 이게, 야, 이게 사람이 이렇게 달라진다고? 넣을 때가 개간짐. 이걸 돌려서 넣어요. 이게 봐봐. 캬. 이게 간지지 이게. 이제 핸드건으로 정각 비싸진 않아요. 개떡상합니다. 는 무슨 씨. 와, 근데 그 총.